어둠 속에서 비치는 새로운 인간. 너희 가운데 누가 주님을 경외하며 누가 그의 종에게 순종하느냐? 어둠 속을 걷는, 빛을 모르는 사람이라도 주님의 이름을 신뢰하며 하느님께 의지하여라. 이사야 50장 10절. 우리가 그 거룩한 산에서 그분과 함께 있을 때에 우리는 이 말소리가 하늘로부터 들려오는 것을 들었습니다. 또 우리에게는 더욱 확실한 예언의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서 날이 새고 샛별이 떠오를 때까지 여러분은 어둠 속에서 비치는 등불을 대하듯이 이 예언의 말씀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이 무엇보다도 먼저 알아야 할 것은 이것입니다. 아무도 성경의 모든 예언을 제멋대로 해석해서는 안 됩니다. 베드로후서 1장 18에서 20절. 선한 사람은 창고로부터 선한 것을 내온다. 나쁜 사람은 가슴 속에 있는 나쁜 창고로부터 나쁜 것들을 내오고 또 나쁜 것들을 말한다. 왜냐하면 나쁜 사람은 가슴에 쌓여 넘치는 것으로부터 나쁜 것들을 내올 수밖에 없기 때문이다. 도마복음 45장 2에서 4절. 교회인 이 새로운 인간은 하느님에 의해 참된 의와 거룩함과 진리로 창조되었다. 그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는다. 여기서 언급되는 것은 오직 하느님의 형상인 그리스도 자신이다. 디트리히 본회퍼. 오늘의 기도. 어둠 속을 사는 것 같이 끝이 보이지 않는 코로나 전염병 사태를 겪으며 온 세계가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자연을 자신들의 부속품처럼 파괴하던 인간의 오만함과 첨단 과학을 자랑하며 편리함을 추구했던 인간의 참을 수 없는 가벼움을 몸서리치게 깨닫게 됩니다. 내일의 운명을 알 수 없는 어둠 속을 걷는 우리가 새로운 인간으로서 예수의 진리를 재창조되게 하시고 우리의 지식에까지 새롭게 되어 예수의 형상을 오늘의 삶에 실현하게 하소서. 그리하여 새로운 인간으로서 인간의 절망을 제대로 맞서 싸울 수 있게 하시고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웃에게 참된 희망을 전하는 예수의 사람들이 되게 하소서. 당신의 진리 속에서 오늘도 자유인으로 살게 하소서. 아멘.